오늘도 말씀을 들을 때에 말씀 속에서 주님 만나시고 우리의 삶의 문제들을 하나씩 하나씩 해결받는 은혜로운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서 이 세상을 사는 사람이라면 마음속에 항상 이런 의문을 가져야 될 것입니다. 나는 어디에 마음을 쏟고 있으며 무엇을 기대하고 사는가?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정체의식을 분명히 갖는 일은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아무 의식 없이 신앙생활 한다고 그래서 나는 문제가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조금 어폐가 있는 말이 될 수가 있어요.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고민하지 않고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바르게 살기 위한 삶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관심을 갖지 않는다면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본질을 드러내고 있는 장가, 이런 문제에 부닥치게 될 때 감히 그런 대답을 할 수가 없게 되는 것 아닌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 지난 삼월에 보험금을 타기 위해서 아내가 탄 차량을 바다에 빠뜨려 숨지게 한 남편이 구속되었습니다. 재혼한 지 이십 일 만에 보험 설계사인 남편이 아내의 이름으로 보험을 가입한 후에 살인한 것입니다. 제가 이 내용들을 찾아보면서 또 이 돈의 관계 때문에 지인과의 관계 속에서 살인의 행위가 있었던 것이 얼마나 될까 한번 점검해 보았어요. 점검해 보니까 수없이 많은 내용들이 나타나더라고요. 그 뭐 지인뿐만 아니라 가족 간의 관계 속에서도 돈 때문에 살인이 일어나는 경우가 비일비재하게 많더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돈에요, 핏줄도 없고 또 인척과 뭐 가까운 사람 이런 개념들이 전혀 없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처럼 비정하고 잔인한 세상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스스로에게 한번 냉정하게 물어보시길 바랍니다. 이런 세상에 우리가 기대할 만한 것이 있는가? 이런 세상은 과연 우리가 마음을 쏟을 가치가 있는 곳인가? 이런 문제에 부닥치게 되면 우리는 선뜻 그렇다 대답하기가 참 힘든 위치에 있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과연 이 세상에는 더 이상 소망이 없어? 이렇게 대답하는 것이 더 자연스러운 대답이 될 수도 있는 것 아닌가, 그런 생각을 가져보았습니다. 그렇다면 또 한 가지 질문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런데도 왜 이 세상에 마음을 전부 빼앗기고 살고 있습니까? 왜 일주일 내내 세상 일만 연연하고 있습니까? 이런 질문을 드리게 된다면 아마 우리의 마음에 또 다른 하나의 갈등의 요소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물론 어, 그렇지 않은 분들이 훨씬 많죠. 그러나 교회에 다니는 사람 열 명 중에 한 여덟 명은 일주일 동안 줄곧 그 마음이 세상에 가 있는 경우가 많은 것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이십칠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뜻을 힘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렇게 분명히 우리에게 고지되고 있는 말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얼마만큼 힘을 쏟고 있는가, 하나님에 대한 관심에 얼마만큼 반응하고 있는가, 이렇게 질문을 하게 되면 부끄럽게 짝이 없죠. 오히려 마음과 뜻을 온통 세상에 쏟고 목숨까지 바치며 세상에 집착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이 우리의 모습일 경우가 많은 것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은 우리가 진정으로 마음에 두어야 될 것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가 죄와 사망의 권세를 다 정복하고 부활하신 영광의 주님은 승천하시기까지 사십 일 동안 제자들과 만나 대화를 나누셨는데, 그때 나누셨던 대화의 주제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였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아주 삶에 드러, 삶을 드러내놓고 그 문제에 대해서 제자들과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누셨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사도행전은 예루살렘에서 처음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된 사람의 숫자가 백이십 명부터 시작되고 있는 것을 살펴보게 되는데요. 마가의 다락방에서 그들은 오순절을 기다리면서 뜨거운 마음으로 기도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또 그들을 통해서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사람들이 점점 불어나게 되었다. 오순절을 기점으로 해서 그들이 증거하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한 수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 그 안에서 모여들기 시작했다는 것을 이야기했습니다.
조금 후에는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까지 합하여서 그 무리의 숫자가 엄청나게 불어나게 되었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들은 모두 하나님을 위해서 생명을 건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의 관심과 목표는 오직 하나님의 나라뿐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헌신으로 예루살렘을 뛰어넘어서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저 수리아 지역까지 하나님의 나라가 전파되어 나가는 그런 특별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사도행전에 나오는 모든 사람의 관심과 마음은 온통 하나님의 나라에 있다고 그랬죠. 그들 가운데는 우리처럼 건강 걱정하거나 자식 걱정하거나 물질 걱정 때문에 매일매일 근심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처럼 이 세상에 온통 마음을 빼앗긴 사람은 없었다는 것이지요. 베드로도 결혼하여 아내와 자식이 있었지만은 성경에는 그가 가족들을 걱정하느라 시간을 보냈다는 그런 기록이 나타나 있지 않습니다. 그들의 관심은 오직 하나님의 나라뿐이었습니다. 물론 그들에게도 가정들이 있었기 때문에 가정을 돌보아야 될 사명이 있었죠. 남편으로서 자신의 의무를 다했습니다. 그리고 생업에도 충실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와 다른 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데 온몸과 마음을 쏟았다는데 그들의 삶의 특징이 있더라는 겁니다. 그렇게 살다 보니 많은 핍박도 받았고요. 때로는 생명까지도 빼앗기기도 하는 그런 어려움 속에 봉착하기도 했습니다. 스데반은 돌에 맞아 죽기까지 했죠. 예루살렘에서 핍박이 일어나게 되었을 때 집도 빼앗기게 되고 생업도 빼앗기고 온 가족이 사방으로 뿔뿔이 흩어지는 아픔을 겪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마음 속에는 그런 일로 인해서 마음이 위축되거나 나약한 마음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기쁨으로 그 모든 일들을 감당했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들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세상을 살던 사람이지 세상 나라를 위하여 하나님 나라를 이용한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요즘에도 보게 되면 신앙생활을 하는 목적이 돈 벌기 위해서 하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아, 교회 가게 되면 사람도 많고 내가 물건 팔게 되면 얼마나 많은 물건을 팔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분들도 계셔요. 잘못된 생각이지요. 그런 의식들을 가지고 있다면 이런 능력 있는 삶을 드러내 보이지를 못하는 겁니다. 만일 우리가 주님, 저도 하나님의 나라를 대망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비록 아침부터 저녁까지 회사 일에 쫓기기는 하지만은 그 일을 내가 왜 하는지 압니다. 바로 하나님 나라 때문에 이 일을 감당하고 있다는 것을 내가 확실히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우리는 사도행전의 성도들과 동일한 수준으로 산다고 말할 수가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진정 거듭난 그리스도인이라면 이런 고백을 하는 것이 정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땅의 삶은 하나님 나라를 더욱더 드러내기 위한 하나의 도구에 불과한 것이지 이 땅의 삶이 전부가 아닌 것 아닙니까?
우리가 이런 의식들을 가지지 않고서 신앙생활 한다고 그러면 항상 신앙생활은 변방으로 몰려나가기 마련입니다. 그냥 이 땅의 삶이 전부인 양 보이게 되는 것이지요. 신앙생활 한다면서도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고 하면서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동안에 전도 한 명 하지 않는다. 이런 성도의 삶이 바른 삶인가? 그런 부분도 한번 고민해 보아야 될 겁니다. 하나님 나라에 관심을 가지고 있다고 말할 수가 없을 겁니다. 이런 면에서 우리가 사도행전에 등장하는 수천 명의 제자들과 같지 않다는 게 우리 신앙인의 큰 불행이 아닌가, 오늘날의 신앙인의 큰 불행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가져볼 수도 있죠. 우리도 그들처럼 살아야지 진정한 성도다움이 우리의 삶 속에 나타나게 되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우리는 기도할 때마다 이런 열망이 있어야 될 겁니다. 주님, 누구에게 전도할까요? 누구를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할까요? 사실 이 사도행전의 기록들을 보게 된다면 빌립 집사의 경우에는 이런 기도를 드렸더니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나기까지 해주었어요. 이디오피아의 내시를 만나게 함으로 그 이디오피아 내시에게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진 사람이 바로 빌립 집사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전할 사람을 붙여주더라고요. 그런데 우리는 뭐 그런 데 관심이 없잖아요. 그냥 살기에 급하다 보니까 전도라는 것도 내 의식 속에서 항상 뒷전에 밀려져 있고 내 살기 위한 그 일에만 우리가 집중하고 있는 모습을 보인다면 우리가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삶 속에 이루어질 수 있겠는가 하는 점입니다. 여러분, 스스로에게 자문해 보시길 바랍니다. 나는 세상 나라를 위해서 살고 있는가? 아니면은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살고 있는가? 주님이 이런 일을 위해서 교회에 주신 세 가지의 은혜의 선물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예수님의 이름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이름. 이 이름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이름입니까? 본문 팔 절의 말씀 보게 되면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여기서 내가 바로 하나님 나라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십자가에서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손에 쥐고 계시는 만왕의 왕, 만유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는 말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이십일 절의 말씀 보게 되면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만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컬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 증인으로 살도록 주님은 우리에게 이 놀라운 이름을 허락해 주셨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겁니다. 사도행전 이 장을 보게 된다면 오순절날 예수의 이름으로 외치는 베드로의 짧은 설교를 듣고 많은 사람들이 변화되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칠 절 이하의 말씀을 보게 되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쳤던 폭도들이 가슴을 치며 회개하고 돌아온 사실에서 그 이름의 권세가 확실히 나타나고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게 됩니다. 말씀 앞에 양심의 가책을 받은 수많은 사람들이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가슴을 치며 회개했고 죄사함을 얻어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는 그런 편, 큰 변화의 역사가 나타나게 된 것이지요. 이때 돌이킨 사람의 수가 삼천 명이나 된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전도할 때마다 한 사람을 전도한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를 자주 시험할 때가 많죠. 눈을 치켜뜨고 아주 못마땅하다는 표정으로 빤히 쳐다보는 사람들도 있고요. 계속 말꼬리를 물고 늘어지면서 자기의 지식을 뽐내는 사람들도 있고 별 사람들이 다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우리의 힘으로 예수를 믿게 한다는 것 참으로 어렵고 힘든 일이면 틀림이 없죠. 하물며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지르던 폭도들을 예수 믿게 만드리니라는 것은 아주 절망적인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이름의 권세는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게 되는 그런 특별한 역사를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그 권세는 베드로가 예수의 이름으로 복음을 증거하게 되었을 때 폭도들이, 폭도들이 모두 다 하나님 앞에 자복하고 회개하게 만들 정도로 대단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주님은 이 이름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전도는 바로 이 이름을 가지고 타락한 세상에 복음을 선포하며 하나님 나라를 앞당기기 위해 하는 그런 모든 전반적인 행위가 전도라는 것이지요. 두 번째로 성령의 권능을 허락해 주셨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팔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오직 성령이 너희 안에 임하시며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성령은 분명히 우리에게 오셨고 우리 안에 거하십니다. 이것을 믿는다면 나는 권세받지 못했기 때문에 전도를 하지 못한다. 나는 은사가 없어서 전도하지 못한다. 나는 다른 사람 앞에 서게 되면 얼굴이 빨개져서 도무지 말이 안 나온다. 그런 이야기가 나올 수가 없는 것이지요. 변명의 이야기에 해당될 뿐입니다. 성령은 이미 우리 안에 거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 성령의 능력을 힘있고 나가게 되면 못할 일이 없건만은 우리가 먼저 위축되는 것이죠.
수백만 킬로와트의 전력을 만들어내는 발전소는 각 가정까지 전력을 공급하는 전선으로 일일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 발전소가 아무리 크고 또 엄청난 양의 전력을 공급한다 해도 가정에서 두꺼비 집에 스위치를 하나 올리지 않는다면 그 가정에 그 엄청난 양의 전력이 힘을 미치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밥도 짓지 못하고 전등도 켜지 못합니다. 성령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령은 우리 안에 거하시지요. 그러나 우리가 순종의 스위치를 켜지, 켜지 않는다면 성령은 결코 우리 안에서 역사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 말씀대로 순종할 수 있는 그런 기본적인 삶의 태도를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들을 때마다 네, 말씀대로 시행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향한 약속이죠. 하나님이 우리와 약속 관계를 맺는 그 내용의 말씀이 바로 성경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말씀대로 이행하게 될 때에 그 말씀의 효력을 체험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지요. 순종하게 되면 성령께서 우리를 통해서 엄청난 일을 감당토록 인도해 주십니다. 뭐 전도하기 위한 그 모든 일들 특별한 사람들이 있습니까? 사실 베드로는 전도하는 그 모든 부분에 있어서 오히려 특출나지 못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시고 성령의 놀라운 역사가 임하게 되니 수많은 사람들을 주님의 품으로 인도하게 되는 특별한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의 내용으로서 충분히 알 수가 있게 됩니다. 베드로가 삼천 명을 전도했다면 우리 또한 삼천 명을 전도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겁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만 명을 전도했다면 우리 교회도 만 명을 전도할 수 있는 그런 힘이 있는 겁니다. 왜? 우리 가운데 성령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런 것이지요. 순종하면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일을 가능토록 만들어 주시니까 바로 우리도 그와 같은 능력을 보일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내 안에 성령이 계시기 때문에 그런 것이지요. 세 번째로 하나님 나라의 꿈과 비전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십칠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여기서 나타나는 꿈이나 환상, 예언은 바로 하나님 나라의 꿈이요 또 환상이요 예언임을 의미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기를 원하는 사람들의 마음 속에는 항상 그 나라의 그림을 그릴 수가 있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나라에 대한 비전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주님은 우리가 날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하게 될 때에 하나님 나라를 꿈꾸도록 그렇게 이끌어 주시지요. 그 대목이 뭡니까? 우리가 주의 기도를 할 때마다 나라가 임하옵시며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바로 그 주의 기도 속에도 하나님 나라에 대한 꿈을 꾸도록 우리에게 요청하는 그런 내용의 말씀이 있는 것을 보게 되죠. 그렇다면 기도대로 과연 우리의 꿈과 비전이 하나님 나라에 있는가 하는 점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 꿈과 비전이 무엇인지를 여러분들 한번 고민해 보시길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좋은 집과 경제적인 윤택함이 우리의 목표입니까? 로마서 팔 장 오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니. 예, 오늘 이 내용의 말씀을 보게 되면 영의 일이라면 하나님 나라의 비전을 이야기하고 있는 그런 내용의 말씀이죠. 이 비전을 가지고 있다면 우리는 성령의 사람입니다. 이 비전이 없고 세상의 환상만 가득하다면 우리는 세상에 속한 사람일 뿐이죠. 정상적인 그리스도인이라면 하나님 나라에 마음을 둘 수밖에 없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에 마음을 둔 자가 하나님 나라에 관심을 갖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관심을 갖는 수준에 머물러서는 안 되는 것이죠. 관심은 분위기가 바뀌어진다면 없어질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십 세기의 최고의 기독교 문학가인 영국 캠브리지 대학의 씨에스 루이스라는 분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늘을 지향하라. 그러면 땅의 것을 덤으로 얻게 될 것이다. 땅, 땅을, 땅의 것을 지향하라. 그러면 그 어느 것도 얻지 못할 것이다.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얻는 사람은 세상도 얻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가 세상에 얽매이지 않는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래서 세상의 것도 더욱더 허락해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를 잃은 사람은 세상도 다 잃게 되고 맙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를 최우선 순위에 먼저 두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겁니다. 하늘의 것을 먼저 구하면 땅의 것은 덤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날 이 하나님의 말씀과는 거꾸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더 많죠. 내가 많은 것들을 벌고 힘을 가지게 되면 그때 주의 일 감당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그에게 그 모든 땅의 것들이 허락될 수가 없는 것이죠.
하늘의 생각, 하늘을 생각하고 하늘을 겨냥하고 사십니까? 그러면 이 땅도 덤으로 얻을 수가 있게 될 것입니다. 날마다 땅을 생각하고 땅을 겨냥하고 살고 있습니까? 결국은 다 잃어버릴 수밖에 없을 겁니다. 우리의 가정, 직장, 재물, 건강도 하나님의 영광과 영원한 그 나라에 대해서 소용되어질 때에 그것이 의미가 있는 것이지, 나 자신의 욕심을 채우기 위한 하나의 과정으로서 그 모든 것들을 바라보게 된다면 모든 것들을 잃어버릴 수밖에 없을 겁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교회 건너편 보게 되면 신당 파인힐 하나 유보라 칠백십팔 세대와 신당 케이씨씨 스위치인 아파트 백칠십육 세대가 입주하게 됩니다. 뭐 바로 건너편이니까 여러분들 교통회관 자리라는 것을 잘 알고 계시죠? 얼마나 가깝습니까? 이번에 우리가 가장 손쉽게 전도할 수 있는 기회가 우리에게 허락된 겁니다. 지금 뭐 센트라스라든지 텐즈힐에 전도하지 못한 분이라면 하나님께서 마지막으로 이 가까이에 전도할 수 있는 기회를 우리에게 허락하는 것 아닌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이래도 전도 안 할래? 아, 이런 뜻으로 우리에게 코앞에 전도할 수 있는 그런 장을 열어주신 것 같습니다. 한 영혼을 향한 뜨거운 나의 관심과 하나님 나라를 향한 나의 열심을 확인할 수 있는 귀한 기회로 삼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이 단지 천국 가기 위한 일이라면 하나님께서 예수 믿게 된 우리를 바라보면서 다 천국 데려가세요 맞습니다. 여러분들은 살고 있지 않습니까? 왜 살려둘까요? 하나님 나라에 관한 일들을 하도록 기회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에 맞게 살아가는 것이 오늘 내가 생명을 유지하고 살고 있는 이유가 될 수가 있는 것이지요. 그런데도 우리가 그런 일에 관심을 갖지 않는다면 내 살아가는 삶의 목표가 없는 것이라 그렇게 이야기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마음속에 새겨보면서 나는 정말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고 있는가? 이번 유월 달은 선교의 달이라고 그렇게 정했습니다. 우리 교회에서는 선교의 달로 정한 이유도 이때 먼저 선교에 대한 관심을 갖고 주를 증거하는 그 일에 우리의 마음을 모아보자 이런 뜻도 있고요. 또 국내적으로는 전도도 선교의 방편이니까 국내에 전도하는 그 일에도 우리가 마음과 뜻을 다해보자.
이게 얼마나 귀한 기회입니까? 같이 합력해서 그 일들에 관심을 가지다 보면 훨씬 더 수월하게 모든 일들을 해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합력해서 이 일들을 감당하기를 원한다고 이렇게 뭔가 운동적인 차원에서 일어나게 될 때 여러분들은 숟가락만 얹어 놓아도 그 일들을 감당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도 우리의 관심들이 멀어지고 있다면 나중에 주님께서 아마 하늘나라에 갔을 때 우리에게 물으실 거예요. 내가 너에게 생명을 연장시켜주고 내가 너에게 많은 환경, 좋은 환경을 허락해 주었는데 너는 그것들을 가지고 뭐 했냐? 아마 이렇게 물으실 거예요. 여러분들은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주님 앞에 부끄러운 얼굴로 다가서는 그런 일이 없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고 그 기회에 따른 우리의 반응이 없을 때는 나중에 주신 것마저도 가져가시는 그런 삶의 결과가 되고 말 겁니다. 오늘 하나님의 증인으로서의 나의 삶은 어떤 모습인가를 다시 한 번 더 생각해 보면서 내 증인이 되리라 주님께서 이야기하셨던 그 명령에 가까운 내용의 말씀들을 우리의 마음속에 다시 한 번 더 새기고 주님의 귀한 뜻에 반응할 수 있는 우리의 복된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능력 속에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시고 우리에게 허락되어진 그 삶의 소중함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함을 드립니다. 우리에게 삶을 더욱더 허락해 주심은 주님의 귀한 사명을 완수하도록 하기 위한 주의 뜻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일에 관여치 않습니다. 그냥 되는 대로 살고자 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라면 이제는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바로 설 수 있는 그와 같은 마음을 가지게 인도해 주셔서 날마다 주님의 은혜와 주의 귀한 뜻을 증거하는 능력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 갖출 수 있도록 주님 친히 이끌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